할리우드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장면이 포착됐습니다. 한 자선 행사장에서 톱스타가 15살 소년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. 그리고 소년의 손을 잡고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. 그의 사연이 밝혀지자 전 세계가 눈물바다가 됐습니다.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? 아브라함은 희귀병 피어슨 증후군을 앓고 있는 소년이었습니다. 그의 유일한 낙은 영화 School of Rock을 보는 것이었죠. 잭 블랙이 기타 치며 노래하는 장면을 수백 번은 돌려봤습니다. 이걸 지켜보던 담당 간호사가 몰래 계획을 세웠습니다. 잭 블랙이 매년 주최하는 자선 행사에 아브라함을 데려간 겁니다. 2022년 행사 당일, 잭 블랙은 아브라함을 보자마자 즉시 무릎을 꿇고 눈높이를 맞췄습니다. 그리고 손을 꼭 잡고 아브라함이 가장 좋아하는 노래를 불러줬습니다.
You can kick me out of the ground. Well, there's just one problem there. The band is mine. Good to meet you.
단 한 명의 팬 앞에서도 진심을 다하는 남자 잭 블랙이었습니다.